이야, 내일 골프도 치러 가야 되고 버스도 봐야 되는데 귀풍모터스 우리 조희건 파트너님 어디 계시지요?
어이, 안녕하십니까.
어이구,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예. 제가 오늘 골프 버스 배달 왔다 아닙니까?
아, 그렇습니까?
예.
차를 내일 골프로 치러 가야 되는데 아, 그래요.
같이 가입시다.
차도 봐야 되고 차를 하나 매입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오늘 차를 깔끔한.
3, 2, 1, go!
안녕하십니까. 귀풍모터스의 하이브 캠핑카의 조희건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성원 때문에 불철주야 토요일도 없이 여러분들하고 같이 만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진짜 오래된 친구, 40년 이상 된 친구가 로얄 고속관광에 있어서 이 판매 차량이 아닙니다. 판매 차량이 아니라서 이 그동안 늘 꿈꿔왔던 벤츠 스프린터 차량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할까 싶어서 왔습니다. 자, 진짜 오랜만에, 우리 오랜만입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자, 편안하게 자기소개 한번 하시죠.
안녕하십니까. 로얄 고속관광의 김상덕입니다.
예, 정말 멋진 차를 갖고 계시네요.
네, 네, 네네, 예.
얼마나 됐습니까?
작년 12월, 2021년 12월 달에 출고 차량입니다.
아, 그러면 생후 4개월이네요.
아, 네네, 그렇습니다.
생후 4개월, 4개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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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멋집니다. 예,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이 차를 또 빼셨네.
예.
여러, 그동안 많은 사장님 손님들 많죠? 예, 그분들을 위해서, 예.
네네, 맞습니다. 골프가, 예, 예, 예.
자, 그럼 우리 같이 이 차량에 대해서 제가 제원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네네.
자, 자일 벤츠 스프린터. 예, 여러분들 아시죠? 그동안 굉장히 고가였는데 이제 자일 대우에서 수입해서 만드는 자일 벤츠 스프린터입니다. 예, 층고는 2895입니다. 층고는 2895. 그 다음에 길이는 7365입니다. 7m 36. 예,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차량을 한번 탑승해서 차량 내부를 한번 구경하고 싶은데 타봐도 되겠습니까?
네네, 차량.
예, 알겠습니다. 벤츠는 우수한 기능이 참 많죠.
네, 승용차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오, 그렇습니까? 예.
이 차는.
굉장히 멋집니다.
네.
예. 자, 이 핸들 보니까 완전 승용차, 벤츠 E300 스타일의 핸들을 갖고 갔습니다. 예. 좋아 보이고요. 요거는 변속기 레버, 예, 브레이크를 밟고 올리면 리버스, 앞으로 당기면 드라이브, 예. P 누르면 P, 오케이.
예, 스타일이 딱 승용차 이제 스타일하고 같다고 보면 됩니다.
예. <laughs> 사장님, 이 주행거리가 여기 맞습니까?
네, 7000km 탔습니다.
7745 가리키고 7758.
예.
예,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 무슨 잠자리 날개 같은 게 있는데 저거는 뭔 장치입니까?
양쪽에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기본으로 여기 장착되어 나오는군요.
예, 네, 예, 예, 센서가 되어 있습니다.
예. 다른 내용들은 뭐 거의 뭐 비슷한데, 여기 좀 보니까 이렇게 마블 도장이 이렇게 돼가 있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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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급스럽게 다 장착을 다 했습니다.
이거 새로 다 하신 겁니까? 아, 이거 원래는 없는 거. 예, 참.
여기에 실내 미러에 보면은 후방 카메라가 딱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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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방 카메라가 다 있고, 그리고 이제 이거
오, 조그만 땡미라예요. 후방 카메라가 멋집니다. 예. 여기 태블릿 PC가 있네.
아, 요 최신 태블릿 PC가 달리가 있습니다.
태블릿 PC, 예, 태블릿 PC가 있고, 예.
네.
여기 이제 무드등이 이렇게 달려 있네.
네, 네, 장착이 다 장착이 다 있고, 이 이제 차량 방음, 아주 저 엠보싱 지금 방음이 지금 상당히 지금 저 장착을 다 됐습니다.
예. 아, 방은 엠보싱, 예, 잘 돼 있고, 예. 근데 무드등도 잘 돼 있고, 여기도 센서가 달려 있고, 요거는 전후방 블랙박스인 것 같고, 예.
박스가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또 뭡니까?
우리 냉장고, 예, 냉장고 딱, 예, 한 20리터짜리 냉장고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냉온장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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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집니다. 예, 좋아요, 좋아요. 그 다음에 또 보시면은 위에도 앰프가 하나 장치되어 있고요.
예.
예. 여기에 수납 공간이 또 하나 있네.
예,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수납 공간이 달려 있네.
양쪽에 수납 공간이 있고,
이런 게 참 잘 되어 있는데.
자, 이제 뒤로,
뒤에 보시면 TV가 이렇게 되어 있고, 음향이 이거 뭐 노래방도 있습니까?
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예, 나중에 한번
아, 잘 되어 있습니다. 시설이 최신형 시스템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승객석으로 이제 구경했고,
네, 뒤에 짐판으로 한번 보시죠.
짐칸으로요.
네네네.
예. 자, 여기에 로얄 고속관광 반짝반짝합니다. 저 위에 리무진 골프 투어, 골프 잘 치십니까?
네. 네네.
<laughs> 같이 한번 가입시다.
아, 저 같이 한번 가야 됩니다. 네.
자, 여기 보시니까, 잠깐만요. 이거 좀 제가 떼가지고 가면 안 될까요? <laughs>
이게 남자들의 로망 벤츠 마크 아닙니까?
아, 그렇습니까?
벤츠. 네, 벤츠.
VIP 전용입니까?
네, VIP.
일반인은 못 합니까?
아, 안 됩니다, 지금.
<laughs> 그것도 괜찮네요.
예.
예. 아, 이쪽 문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예. 아, 이게 골프백을 싣기 위해서 사장님이 이렇게 자작으로 이렇게, 예, 장착을 했네.
예, 지금 장착을 했습니다.
예, 골프백.
여기에 밑에 골프채가 두 개가 들어갈 수 있고, 위에가 세우는 게 10개가 세워질 수가 있습니다.
아, 밑에 두 개.
예, 두 개.
오케이.
예.
이렇게 세워가지고,
위에는 세워서 두 개.
세워서,
예.
세워서 10개.
요렇게 세우면은 여기가 10개가, 여기가 10개가 뒤에 세우는 게 10개가 들어갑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세조가 예, 운행할 수 있다.
예, 12개. 네네.
12분이. 이 차량이 17인승입니다.
예, 그렇죠.
이 차량이 17인승이니까 좌석도 여유가 있고, 그 다음에 남은 좌석에는 여러분들 캐리어백 요거 공간이 충분하겠네.
공간이 여유가 충분합니다.
요거 잘 되었습니다.
12명.
잘 되었습니다.
네네.
아주 잘 되었습니다.
잘 되겠습니다.
문 닫아입시다. 골프 떠나입시다. 이제 골프 치러 공 치러 가입시다. 자, 여기부터 싹 한번 돌아가 봅시다. 타이어 뭐 완전 빵빵합니다.
아주,
어디 가셨노? 타이어 빵빵합니다. 자, 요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가 아마 센서인 것 같습니다.
예, 센서가, 여기가 센서가 다 되겠습니다.
여기 센서, 예, 여기 센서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센서.
요 차는, 이게 슬라이딩 도어가, 이게 문제가 좀 안전 키 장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같이 두 분에 같이.
예. 예, 예. 자, 같이. <laughs> 예, 이쪽.
요거는 슬라이딩 도어가 안전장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예. 아, 시동을 끄지 않으면 문이 안 열린다.
그렇죠. 네네네.
작동이 안 된다. LED 램프가 특별하게 여기 되어가 있네. LED high performance. 요건 안개등인 것 같은데. 요거는 좀 더 비싸겠죠, 요거는. 예, 예.
큽니다. 비쌉니다. 아주 비쌉니다.
<laughs> 요거는 600이고, 저거 앞에 저 있는 거 200이네.
예. 작습니다. 예.
자, 여기다
그럼 이 슬라이딩 도어가 자동으로 이제 키로 다 열립니다.
아, 리모컨으로 열립니까?
예, 리모컨으로 열립니다.
예. 한번 눌러줘 보이소.
아, 이게 자동으로 슬라이딩 도어로 자동으로.
아, 이게 발판이 편안하게 승객이 상하차하기 쉽게, 자, 이제 탈 수 있겠군요. 한번, 자, 문 닫아주세요. 브레이크 안 밟으면 시동이 안 걸립니다.
예, 잠시만요.
오케이, 빨리 뒤로 오세요. 실내등 다 켜주고, 불 다 켜주고요.
네. 내부
잘 켜졌습니다.
자, 내부도 지금 엠보싱이 지금 다 잘 돼가 있습니다.
아, 여기 전체 엠보싱을 했네요.
예, 전체 엠보싱이 싹 다 해놨습니다.
깨끗하네.
예.
뭐 크게 뭐 이 차량에 돈이 제법 제법 들어갔네.
예.
보니까 위에 전체 마블 도장이 다 되어 있고, 여기 비상탈출구인 것 같고요.
마블에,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조명을 넣었네요.
전체 엠보싱이 다 돼가.
이렇게 밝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는 아마 환풍장치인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예, 환풍장치. 예, 스피커를 좌우에다가 이렇게 많이 달아놨네.
에어컨하고 같이 동시에 돼가지고, 예, 되어 있습니다.
동시에 요것도 장착을 하셨네. 이 중앙등을, 예, 이렇게.
예, 요게, 예, 예. 요게 저, 에어컨 장착이 돼가 있고.
아, 이 바닥도 참 그 편안한, 요 바닥 이름이 뭡니까? 이게 멋있네, 이게.
이게, 지금 요 바닥이 수입산으로 나와가지고 바닥이 상당히 지금 고급형 바닥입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냥,
그리고 요거는 의자가 여기 이제 슬라이딩 뒤로도 가고 옆으로 손님들 간격이 조금 늘어납니다.
예. 아, 좌석간을 늘릴 수 있다.
예, 이제 좌선간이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요게, 요렇게 되는 거구나. 요렇게 눌러서 붙이면 안으로 붙고, 좀 당기면 밖으로 나오고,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예. 가고 나오면 그렇죠. 예, 나오고 맞습니다.
예, 서로 이동할 때 좀 편안하게 여유있게 하기 위해서 잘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운전 잘했고, 이 차 타고 우리 075 가면은 아마 핸디가 두세 개는 분명히 줄어들 것 같이 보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조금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laughs> 이 타고 가면은 기분은 참 좋겠습니다.
예, 예.
여유가, 제가 키가 178인데 지금 좌석 간의 공간이, 예, 많이 늘어네.
예, 예. 예. 예, 공간이 상당히 여유가 있습니다.
이게 얼마냐? 여기 80입니다. 80.
네네네. 예.
좌석 간의 거리가 80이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예.
여기서 여기 옆 측면 거리는 2m 2입니다. 2m 2.
예, 2m, 예.
예. 제가 누워도 충분히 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최신 노래방도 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예, 다음에 와서는 노래 한 곡 멋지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예.
여기서 한번 눌러볼까요?
예.
음악이 어떻는지.
아, 노래방도 뭐 최신 노래방이 다 잘 되어 있습니다.
시작 한번 눌러보이소.
아, 이 우리 청춘을 돌려다오 하면 <laughs> 와, 이 최신 시스템입니다.
<laughs> 청춘.
어?
자, 잘 나옵니다. 진짜. 여행 가면서 이런 차 타고 참 오래된 정도 나누고 정말 부럽습니다.
멋지게, 예.
아, 참, 이 차 내가 보니까 <laughs> 여러 가지, 오늘은 이 차량의 소개와 이 차량의 운행이 어떻게 되고 경비는 얼마나 드는지 그게 참 궁금합니다.
예.
그죠? 예.
네, 이 차는 하루에 60만 원에, 예, 책정이 나갔는데, 우리 귀풍모터스 우리 조이건 파트너님이 연락을 오시든지 이 유튜브를 보고 연락을 주시면은 항상 여러분들의 최저 금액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책정해 놨습니다. 네.
최저 한 40, 한 5만 원 정도는 내가 모시도록 합니다.
아, 너무 할인 많이 해주시는 거 아닙니까?
아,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최저 금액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 차량 계약이나 예약하실라 하면 위에 아마 전화번호는 나갈 겁니다.
예.
거기 좀 많이 문의 좀 해주시고, 예.
제가 볼 때 금방 그 요금이면은 이 차량이 16인승이 탄다 하면은 45만 원이면 한 명당 뭐 한 3만 원.
네.
하루 종일 이 벤츠를 타고 다녀도 <laughs> 3만 원 정도면 해결이 나는군요. 야, 택시비도 더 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할인해 주셔서 저도 한번 타겠습니다.
예, 최대한 네.
그리고 자, 제가 한번 일어서 보겠습니다. 자, 제가 키가 이만큼이면은 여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층고가 높다 보니까 실내 공간이 상당히 여유가 있습니다.
상당히 높습니다. 네, 상당히 여유
예. 골프백 다 싣고 캐리어 짐 다 싣고 다 잘 되겠네. 자, 지금까지 잘 우리가 이 안전운행 좀 부탁드리고, 예.
네, 예.
또 더 좋은 뭐 하실 말씀 없습니까?
예, 오시면 저희들은 최대한으로 베스트 드라이버 기사님도 대기하고 계시고, 친절하고 안전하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장님도 직접 운전하시죠?
네네, 예, 많이 갖고 예.
예, 관광버스 많이 갖고 계시죠? 앞으로 안전운행 꼭 하시고 이 코로나 극복하시고, 자, 우리가 항상 하시듯이 자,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자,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예. 예. 네. 좋아요,
자, 마지막 슬로건 하겠습니다. 저희들 항상 하는 지치면 지고, 미치면 이긴다.
지고,
이상 귀풍모터스 하이브 캠핑카의 조희건,
로얄 고속관광의 김상덕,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